나갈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하였습니다. 안녕, 이따 봐요.
아, 성희 씨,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아, 근데 나 너무 부끄러운데?
갑자기 사람들이 막 심보경 애인이 되면 해야 하는 역할 1번 <laughs> 촬영 PD.
너 왜 그래? 진짜 저 민망하니까. 난 이렇게까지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
아, 많지. 직장인인 너가 여기 있는데 또.
귀여워. 난 이런 게 너무 좋더라. 쓰지도 않을 거면서.
아, 연필꽂이에 꽂아두면 예쁜 거야.
아, 맞아. 아! 아! 어. 여러분, 이 인성 보세요. 진짜. 야, 야, 일로 와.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
생생한 영상을 위해 얼마나 노력하니.
야, 나 지금 코가 사라졌어, 지금. 너도 이렇게까지 나갈지 몰랐지?
아, 나 이렇게 세게 나갈 줄 몰랐어.
짠. 아, 되게 예쁘다. 잘 해놨어. 뭐야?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미쳤네.
기다려야 되나 봐. 근데 저 사람들 다 이재시켰을 거 아니야.
소장 어디 갔어? 아, 여기 앉을 수 있어.
분이세요? 네. 두 분이시면 창가 자리 두 자리 앉으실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바로 오시겠어요?
베스트가 알렉산더 롤이래. 참치 생연어. 아니, 이거 너무 예뻐, 근데.
맞아, 잘 산 거 같아.
딱 너의 얼굴에 딱. 아, 난 너무, 너무 화려한데, 이거 어떻게 입어? 야, 이거를 어떻게 입고 다니냐?
나 잘 입고 다니지,
야, 씨, 미쳤네? 야, 이거는 백혜미여서 어울리는 거야. 그치?
아니, 색깔이 달랐으면 또 몰라.
와, 씨. 아니야. 나 핑크색 안 봤나 봐. 와, 이거 오렌지도 주셨어. 이건 안심이랑 치즈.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응.
맛있지, 엄청 부드럽지.
이게 뭐야?
진짜 부드러워.
아, 이거 찍어봐. 진짜 미쳤네?
뭐?
응, 오일.
이거?
응. 와, 미친. 되게 다른 맛이 나.
아, 진짜?
돈까스 맛이 안 나.
오늘 맛집 대성공적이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아니, 이거 트러플 오일 뭐냐고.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대요.
짠! 송리단길 맛집이라고 해줘. <laughs> 어머, 우리는 항상 성공을 못하는 걸까?
한 번에 성공을 못해. 어디 가야 되지?
저희 죄송하지만 지금 마카롱 재고 없어서 많지가 않아서요.
블랙 트러플. 먹고 싶어? 하나씩 해볼까?
아까 먹은 거잖아.
하나 먹어볼까?
그래? 하나씩.
그럼 블랙 트러플 하나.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카페 왔는데 약간 바 온 느낌.
나 좀 기분 좋아. 아인슈페너인. 이거 진짜 좋아해. 제 친구는요, 사진을 정말 열심히 찍습니다.
짠!
짠. 소리가 안 나는데요?
플라스틱 컵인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피스타치오. 내가 피스타치오 그거 좋아해.
피스타치오.
맛있다.
맛있어?
응. 떡빵.
생각해볼게.
여기 왜 이렇게 조명이 저녁이라서 그런가? 되게 보랏빛 밤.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밤, 하늘 자체도 되게 핑크빛으로 나온다.
맞아. 뒤에서 보는 사람들 얼마나 웃길까? 그치?
<laughs> 너 라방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
멋있어. 기타 치셔. 구경하고 싶은데? 20살이요?
시작할 기미가 안 보여.
노래 불러줘요. 노래 불러줘요.
토크타임이야, 토크타임.
어머니 기다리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거의 우리 엄마?
빨리 나 저번에 타신다.
진짜 이분도 안 잡고 하셨나?
엄마가 짜드려.
감사합니다. 제가 다 먹을 것 같은데.
짜! 밥에다 먹어야 되고 맨입에 먹으면 짜 안 돼.
새벽에 나와가지고.
2시에.
<laughs>